자, 예, 예. 아, 무슨, 예, 무슨 아침마당 같은. <laughs> 예, 한 달, 한 달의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 한 달의 시간을 빠르고 알차게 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한 달을 삼십으로 나누는 겁니다. 또 그 삼십을 또 둘로 나눠서 오전과 오후로 나누고, 그러면 이제 오늘이 벌써 며칠이에요? 이제 넷째 주죠? 예, 그럼 이제 다음, 다음 주면 또 이제 유월 달이 되죠. 그럼 이미 유월 달 첫 주에 뭐 할지 다 정해놓고, 그죠? 어, 상황이 나를 선택하게 하지 말고 내가 그 상황을, 결과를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 이게 조화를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보단 둘 중에 하나를 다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사업하시는 사장님이 사업만 잘하시면 안 되고 가정에도 충실해야 되고, 그죠? 돈도 버셔야 되고 공부도 하셔야 되고 책도 팔아야 되고 물건도 팔아야 되고. 여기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도 계세요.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력서도 내야 되고 면접도 봐야 되고 둘 다 하기 너무 어려워요. 그죠? 그래서 사실 오늘 주제는 이제 이 명품 브랜딩에 대한 두 가지 일과 삶에 대한 조화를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작년 이맘때에 우리가 이제 매달 열두 개를 하니까 작년에도 오월 달에 이 주제를 갖고 얘기했거든요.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작년에 계셨던 분은 안 계신 것 같다. 작년에 이 강의를 하는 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그분이 돌아가셨어요.
아, 노무현 대통령.
있었죠? 아, 예, 그죠. 맞아요. 어, 그때는 상황이 되게 각박했었어요, 진짜. 그죠? 예. 근데 그 두, 그분이 뭘 잘못했느냐, 뭐 잘했지, 잘못했느냐 따지기 전에 그분이 어떤 갈등이 있었냐면 두 가지예요. 일과 삶이에요. 일을 못했다고 해서 삶을 망쳐서는 안 되죠. 그죠? 또 삶이 좀 엉켰다고 해서 일까지 망치면 안 되죠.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 둘 다 중요한 거예요. 근데 둘 다 문제를 해결하기에 뭐가 필요해요? 실력이 좀 필요해야 돼요. 방법이 좀 달라져야 돼요. 근데 우린 자꾸 무리하게 보면 무리수를 던져서 둘 중에 하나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거 잘하면 나머지 것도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저께 우리 제가 교육과정이 있어서 대구에서 오신 부부가 계셨어요. 근데 보니까 떨어져 살더라고요. 여자분은 여기 서울에서 사시고 남자분은 대구에서 사업을 하시고, 그러니까 한 달에 평균 한 두 번 정도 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뵈면서 여자분에게, 여자분이 무슨 화장품 사업을 하신대요. 여자분 얼마나 힘드세요? 그때 옆에 계신 남자분이 뭐라 그래요? 아이, 뭐 힘들어요. 다들 그러고 사는 거죠. 그건 남자분 생각이죠.
여자분 생각 절대 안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남자 생각에는 뭐라고 하냐면 돈 많이 벌어다 주면 되죠. 예, 여자는 아직 그거 상관없어요. <laughs> 그건 그때고, 그건, 그건, 네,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그죠? 근데 두 가지를 다 하기 위해서 지금 갖고 있는 기본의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대학을 열심히 다니던 친구가 취업 준비를 언제부터 하냐면 사 학년 때부터 합니다. 그죠? 예. 근데 취업 준비할 시간이 없어요. 왜냐면 공부도 해야 되고요. 학점 관리도 해야 되고, 교수님과 관계도 쌓아야 되고, <clears throat> 밖에 다니면서 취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근데 어느 게 더 쉽냐면 학교 안에 있는 게 쉬워요. 근데 학교 안에 있는 거는 과거에서 나오는 현재까지 형이고, 관건은 학교는 언젠가 졸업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졸업 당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졸업을 당하는 거는 아무 준비 없이 선생님이 너 내일부터 학교 나오지 마. 너 준비가 아직 안 됐는데요. 아직 회사도 알아보지도 않았고 어디 가지도 않았고, 그런데 본인의 그 결과에 선택을 당해갖고는 결코 행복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제 명품에 대한 얘기를 같이 하되 우리가 갖고 있는 삶과 일과 이 두 가지의 조화를 좀 같이 맞춰보면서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명품은 뭘까요? 그죠? 여러분 생각하는 명품은 뭡니까? 오늘 예, 우리 목포에서 올라온 지영이가 오늘 강의가 끝나고 가서 두타 간다고? 두타? 예? 예. 엄마가 함께 두타 간다는 그 꼬임에 빠져서 <laughs> 새벽차를 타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죠? 예. 안 졸려? 어, 명, 우리 지영이가 생각하는 명품은 뭐야? <clears throat> 좋아하는 명품 있어? 없어? 어, 우리 사장님이 좋아하시는 명품은 뭡니까? 별로 명품 안 좋아하시나 보네. 사장님이, 사장님이 생각하는 명품의 조건이 뭐야? 뭐가 있어야 명품이 될까요?
그 명품을 사용하는 사람을 돋보이고 값어치 있게 하는 것.
어, 그러니까 그 제품이 사용자보다 한 수 위로 올라가 있어야 되네. 그죠? 그러면 아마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겠네요. <clears throat> 그죠? 가격도 비상식에 들어가 있을 거고, 제품의 가치도 더 멀리 있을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보면 그래도 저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요. 시작할 때 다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시작할 때 다 사람들한테 왕따 당하고 어, 어떻게 보면 인정받지 못했던 조건들이. 근데 마지막 끝이 어떻게 됐어요? 바뀌었죠. 이런 경우 우리가 역전이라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인생에 있어서도 명품이 필요하고 사업에 있어서도 명품이 필요하다. 지금 만약에 어떤 사업을 하시려고 하시는데 그 사업이 상식적이고 다른 사람들 다 아는 사업이다. 그 사업이 명품될 확률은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제가 그 어느 대학에 가서 취업 특강을 이렇게 마치고 나왔더니 어떤 학생이 제 앞을 탁 가로막으면서 물어봅니다. 사장님 보시기에, 교수님 보시기에 자기가 창의성이 있어 보입니까? 없어 보입니까?
창의성, <laughs> 내가 무슨 점쟁이도 아니고 그렇게 봐갖고 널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창의성이 중요한데 이게 창의성 정도 갖고 있어야 소위 S급 인재가 되거든요. 근데 사실은 대학에서 창의성 같은 거 잘 안 배우잖아요. 배워요, 그런 거? 되게 창의성 같은 거 안 배워요? 그래? 리더십은 배워요? 그것도 안 배워요? 그럼 뭐 목표의식 이런 게 배워요? 근데 이상하게 그런 거 갖고서 사람 채용의 기준을 많이 삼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창의성 있어 보이냐? 내가 겉으로 봐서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질문을 했죠. 이리 와봐. 너는 지금 네 주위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는다고 생각하냐? 못 받는다고 생각하냐? 근데 조, 좋은데 Y대, Y모모, 신촌에 있는 Y모모대 경제학과 학생이니 공부 잘했죠? 가만히 보더니 저는 인정받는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그래? 응. 여러분 창의성이 있는 사람이 많습니까? 없는 사람이 많습니까? 없는 사람이 많죠. 창의성 없는 그 다수의 무지로부터 인정받은 걔가 무슨 창의성이 있겠습니까? 네가 창의성이 있으려면 인정받아야 돼, 못 받아야 돼? 그렇죠. 일반 민간인들로부터 인정 못 받아야 되는 거야. 그건 아주 기본적인 사실이에요. 근데 걔가 지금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앉아있는데 그 인정받은 대다수가 요즘 선거철이죠. 너무 웃기더라고요. 가만히 있다가 요즘 되면 막 들썩들썩하고 그러는데 도대체 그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이 누구로부터 인정받아야 되느냐는 거예요. 지금에 있는 사람도 인정받아서 됐다. 그래서 상식으로 끝났다. 그게 무슨 창의적 결과냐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그 친구 생각대로 수긍이 가지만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명품은 시작은 달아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결과는 기준이 돼야 돼요. 처음에는 그게 비상식이어야 돼요. 그런데 그 비상식에 자신의 주장을 가지고 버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뭐가 나오냐면 비상식적인 개념도 있어야 되고요. 자신만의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그 스토리가 뭐예요? 역전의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지경부에 가서 아시는 분들 얘기했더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오세훈 시장이 또 서울시의 시장에 나왔나 봐요. 그 예전에 그 이명박 대통령이 시장에 있을 때 왜 청계천 뒤집었잖아요. 그때는 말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분이 한강을 뒤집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말이 없더라고요. 돈이 더 들어가는데도 아무도 몰라. 이슈가 안 생긴다는 거예요. 아, 교수님 참 이상하죠. 돈이 더 들어갔는데 어떻게 그게 이슈가 안 되죠? 왜 이슈가 안 돼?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야 스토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한강을 가봐야 알잖아요. 그죠? 예. 한강 뭐 어떻게 뒤집었는지 아세요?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게 상식에서 시작했으니까.